어묵 우묵 YMPM. 어제의 묵상, 오늘의 묵상. Yesterday Meditation, Today Meditation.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18장 1절로 10절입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가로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아이를 불러 저희 가운데 세우시고 가라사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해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우는 것이 나으니라. 실족해 하는 일들이 있음을 인하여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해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실족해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불구자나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 불에 던지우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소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저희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오늘은 어린아이를 통한 메시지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눕니다. 천국에서 누가 크냐의 논쟁의 촉발은 제자들 모두가 예수님을 이스라엘을 로마의 창과 칼로부터 구원해줄 정치적 메시아로 보았던 까닭이다. 이렇게 오해한 제자들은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통해 예수님의 칭찬을 받고 삼제자만 뽑혀 변화산에 등반했고 성전 세 문제로 베드로가 대표격이 되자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다스릴 영광스런 나라에서 과연 누가 큰 자인지 의문을 갖게 되었고 이제 임박한 예루살렘 입성을 앞두고 서열을 따져볼 필요에서 시작되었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정치 세력, 화를 꿈꾸던 제자들에게 또다시 자리 다툼의 메시지를 줄 필요가 있어 어린아이를 내세워 자신들의 공로를 앞세워 논공행상의 서열을 주장하는 그들에게 어린아이처럼 낮추는 자, 즉 겸손을 척도로 정하여 주셨다. 결국 천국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며 철저히 자기를 쳐 복종시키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음을 보여주신 것이다. 성도는 주 예수를 통하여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받기보다 도리어 섬기기 위함이라는 메시지를 수시로 상기할 필요가 있다. 오늘의 적용은 첫 번째로 심겨진 자리에서 하석에 앉기, 두 번째로 잘난 체하지 않기. 오늘의 기도 삶의 자리에서 나를 낮추며 부르심에 더 합당한 일꾼이 되게 하소서.
Lower me in my place of life, and make me a better worker for what I call you.